영상 속의 이 소녀는 동성연인을 끔찍하게 살해한 살인범입니다. 그런데 얼굴이 예쁘다며 팬덤까지 형성돼 그녀의 석방을 요구하는 청원이 수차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개설된 그녀의 에스엔에스 계정은 급속도로 인기를 얻으며 더 많은 지지자들을 얻게 됐지만 유타주립 교도소에 의해 삭제됐습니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상황과 그녀를 비난하는 다수의 사람들이 얽혀 이 사건은 아직까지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칠일 다나와 케이시 베어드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타우니는 아이를 키우기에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는 유타주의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자란 전형적인 청소년이었습니다.
Tawny, even as a baby, she was just always smiling, very friendly, very outgoing, just has the biggest heart. She would do anything for anybody. You know, everybody just loved her.
Tawny was beautiful. She had blonde hair, bright blue eyes.
Tawny, she was a leader, all of her friends. Oh boy, did Tawny have lots of friends. She had an entourage that followed her around.
Tawny was very ambitious in life. She always knew she was gonna be successful. She wanted.
그리고 타우니는 음악을 매우 사랑했고 나중에 유명한 가수가 되어 꼭 성공할 것이라 믿었으며 야자수가 늘어진 캘리포니아의 해변가에 사는 꿈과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의 어느 날 노는 것에 한창 빠져있던 열일곱 살 타우니가 친구들과 차를 타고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뒤를 따라오던 경찰이 그들의 차를 멈춰 세웁니다. 그리고 경찰은 차량 안을 살펴보기 시작했고 뒷좌석에서 마리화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당시 타우니와 있던 친구들은 모두 십팔 세 이상이었기 때문에 훨씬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미성년자였던 타우니가 마리화나를 자신의 소유로 주장하며 전적으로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렇게 타우니는 마약 소지 혐의로 기소되어 구십 일간을 청소년 치료센터로 보내지게 되었고 그것이 그녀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그런 경험이 처음이었던 타우니와는 다르게 그곳에 온 다른 아이들은 훨씬 더 심한 범죄를 저질러 재입소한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타우니는 그곳에서의 생활이 무서웠고 그녀의 부모는 그런 그녀를 많이 걱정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곳의 생활을 힘들어하던 타우니에게 한 소녀가 다가옵니다. 그녀는 타우니보다 한 살 많은 열여덟 살의 빅토리아 멘도사라는 소녀였습니다. 멕시코에서 태어난 빅토리아는 어렸을 때 가족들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했으며 경제적으로 매우 힘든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녀가 열 살 때 아빠가 자살로 세상을 떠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후 그녀는 여러 번의 가출과 방황을 반복하며 살아왔습니다. 두 사람은 매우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음악을 사랑한다는 공통점으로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순식간에 친구가 됩니다. 타우니에게 좋은 친구가 생겼다는 소식을 들은 그녀의 부모는 안심하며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취약한 상태에서 만난 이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급기야 연인 관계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이천십 년 팔월, 타우니가 드디어 그곳을 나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고 빅토리아는 한 달 늦게 출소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떨어져 있는 동안 그들은 서로를 향한 마음을 담아 편지를 끊임없이 주고받았고 타우니는 빅토리아가 나오는 날 바로 부모에게 그녀를 소개하며 그들의 관계에 대해 알렸습니다.
Boy, that's opposite of what I thought my daughter would be with. You know, the tattoos, I was a little leery.
실제로 타우니는 매우 사교적이었고 활달한 성격이었지만 빅토리아는 내향적이고 굉장히 예민한 성격이었습니다. 남자만 만나오던 딸의 갑작스런 이야기에 그녀의 부모는 무척 혼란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서로에게 완전히 빠져있던 그들을 분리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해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지지하기로 합니다. 그들은 에스엔에스에 커플 사진을 올리며 서로에게 사랑을 표현했고 한시도 떨어지지 않고 붙어 지내다시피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아 보이기만 했던 이들의 관계는 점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빅토리아는 질투심이 굉장히 많았고 타우니가 혹시라도 다시 남자를 만나기 위해 자신을 떠날까봐 항상 불안해했습니다. 타우니가 남성 친구들과 연락하지 못하도록 통제했고 어쩌다가 남자로부터 에스엔에스에 댓글이 달리기라도 하면 의심을 하며 싸움으로 이어지기 일쑤였습니다. 타우니를 향한 빅토리아의 질투와 소유욕은 점점 심해져갔고 그녀가 일부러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까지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타우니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타우니의 친한 친구와 바람을 핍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타우니는 바로 빅토리아에게 이별을 통보했고 그들의 해로운 관계는 그렇게 정리되는 듯 보였습니다. 얼마 후 빅토리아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영상 하나를 올립니다.
Video is like an apology to you, and the girl I'm talking about is Tawny, and I'm trying to get her back to be with me so I can keep her again and for her to give me another chance, because I'm in love with her and I love her and I want her back. So if you'll please be my girlfriend, I'll be really happy. Okay?
타우니에게 공개적으로 사과를 하며 그녀와 다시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을 담은 영상이었습니다. 진심을 담은 그녀의 로맨틱한 영상은 타우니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었고 그들은 그렇게 다시 함께하게 됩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말기암으로 투병 중이던 빅토리아의 엄마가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홀로 남은 빅토리아가 느꼈을 슬픔과 상실감을 안타깝게 여긴 타우니의 부모는 그때부터 그녀를 딸처럼 여기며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시간이 갈수록 커플의 다툼은 더욱 잦아졌고 타우니를 향한 빅토리아의 집착과 통제는 더욱 심해져 갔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타우니의 엄마는 그들이 붙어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면 관계가 훨씬 건강해질 것이라 생각해 빅토리아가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다행히 오래 걸리지 않아 그녀는 보안요원으로 일자리를 얻게 되었고 타우니는 학교 생활에 집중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준비를 하던 엄마가 심하게 싸우는 소리를 듣고 딸 타우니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타우니는 빅토리아가 세게 날린 주먹에 얼굴을 맞아 입술이 터지고 앞니가 부러져 피투성이었습니다. 싸움의 시작은 타우니가 남성 친구로부터 받은 안부 메시지 때문이었습니다. 엄마는 큰 충격을 받아 즉시 경찰을 부르려고 했고 빅토리아도 잘못을 인정하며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이때 성인으로 기소돼 처벌을 받게 될 빅토리아를 걱정하며 타우니가 강하게 만류했습니다. 엄마로서 어려운 선택이었지만 딸의 간절한 부탁을 받아들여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일이 발생한 후 타우니의 부모와 친구들은 모두 타우니가 빅토리아를 떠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걱정과 예상과는 다르게 오히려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빅토리아와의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이 시점에 타우니는 친구들에게 자신이 빅토리아를 떠나면 끔찍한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다며 걱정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관계를 정리하려고 여러 번 시도했었지만 그럴 때마다 안 좋은 결과로 끝났다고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십칠일 타우니와 빅토리아가 친구들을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타우니는 그날 친구들과 함께 있는 것을 매우 신나했고 행복해했습니다. 그런 그녀의 모습에 빅토리아는 질투하며 화가 났을 것입니다. 당시 함께 있던 친구들은 그날도 타우니가 빅토리아의 눈치를 유난히 많이 보는 듯 했으며 긴장감까지 돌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어느 순간 화장실에서 한참을 머물다가 나온 두 사람이 집에 돌아가자는 빅토리아의 강한 요청에 결국 급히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광경은 흔히 있던 일이라 친구들은 특별히 걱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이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새벽 한 시쯤에 구일일로 신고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nine one one, what is the address and city of your emergency?
I have to report a murder.
Okay, do you know who was murdered?
Yeah, her name's Tawny.
경찰이 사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빅토리아의 손과 옷은 피로 엉망이었습니다. 차량 내부도 핏자국으로 엉망이었고 타우니는 칼로 마흔여섯 번을 찔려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빅토리아의 진술에 따르면 두 사람은 모임 장소를 나와 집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계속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다툼이 점점 심해지자 두 사람은 한 교회 주차장에 차를 세웠고 그곳에서 상황은 더욱 심각해지게 됩니다. 화가 난 타우니가 먼저 자신을 때리며 머리채를 잡았고 이에 극도로 흥분해 통제력을 잃게 되면서 십일 센티미터의 포켓나이프를 꺼내 그녀를 찌르게 됐다고 했습니다. 빅토리아는 즉시 살인 혐의로 체포되었고 십육 년 후 가석방 신청이 가능한 무기징역을 선고받게 됩니다. 딸같이 여기며 빅토리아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타우니의 부모는 딸의 죽음에 대한 슬픔과 반성이 결여된 그녀의 행동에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법정에서 웃음까지 보인 그녀의 태도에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비난하며 분노했습니다. 청소년 치료시설에서 시작된 두 소녀의 잘못된 만남은 연인 관계로까지 이어져 오 년 후에 끔찍한 결말을 맞고 나서야 끝이 났던 안타까운 사건입니다.